오케이, 해줄게.
완전 오랜만이다.
저도.
어, 지디비.
칼도.
<laughs> 지디빙이. 지디빙이.
저. 어, 안 돼, 뱉어.
이거 빼야 돼요, 입에.
그러니까.
야, 뭘 먹어?
휴지야, 휴지 저거. 도망간다.
일로, 일로. 내놔. 내놔, 내놔, 내놔,
아, 산다.
내놔. 놔, 놔. 안 돼. 그거 물면 안 돼. 네. <laughs>
어디다 뭐야, 여기?
아이씨.
도망간다. <laughs> 도망자.
형, 너무 콩콩.
오케이. 아이씨.
오, 오, 지금 밀당한다.
저.
물릴 것 같아.
지금 밀당하는 것 같은데?
아.
멀잖아,
야!
이씨.
제 주인 말은 알아듣는 거.
야, 야.
그냥 잡아요, 그냥 몸을 잡고.
자. 이거 어떡하지? 거울을 잠시만. 일로 와. 그런 먹으면 안 돼요.
껐다 키면 된다네. 이따 껐다 한번 켜면.
아,
우리 형이야?
아, 네.
어, 우리 형 화냈다며.
네?
메시 선수는 순간?
어, 봤어?
아,
여러분 안녕.
잘하던데요?
벤치가 그거 뭐지?
여러분 안녕.
벤치가 화냈다던데? 벤치.
진짜요?
어, 마르셀로랑 모드리치한테 니들이 욕 먹어서 졌다고.
아, 진짜요?
어.
쓰레기네.
진짜요?
어,
솔직히 뭐 하는 거 없잖아요, 호날두는.
그러니까 가치가 다 날렸어. 여기 저 새끼들 이스코가 더 잘하더라. 베일보다. 아, 호날두 누구야? 니야?
네.
야, 요새 마르셀로 진짜 잘하던데.
마르셀로 그때 돌파 보였어요.
더 낫던데?
그거 좀 말도 안 되는데요, 호날두?
약 발랐어요. 아, 씨.
모라타로 했잖아.
좋은 밤 되세요.
후반전 또.